안녕하세요. 불암산 수락산 등산을 위해서 불암산 공영주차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등산할 불암산 수락산 코스는 현 위치 불암산 공영주차장에서 등산을 시작해서 초단 코스로 불암산 정상을 찍고 능선을 타고 수락산 정상을 거친 뒤에 장암역으로 하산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버스나 지하철을 타고 다시 공영주차장으로 돌아오는 코스로 등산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불암산 공영주차장에서 등산을 시작해서 불암산 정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락산까지 찍고 내려올 예정인데요. 올해 불수사도북 서울 오산 종주 코스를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길학습을 위해서 먼저 두 개의 산부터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불수사 도북 코스가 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 한 열다섯 시간에서 스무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야간 산행도 껴있기 때문에 아무 길 정보 없이 왔다가는 어, 헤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사전 답사는 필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등산을 미리 와봤습니다. 원래 불수사 도북 종주 코스의 들머리는 불암산 공영주차장이 아니고 공릉산 백세문 쪽에서 시작을 해야 하는데, 초반에 뭐 완만한 둘레길 느낌이고 길 헤맬 걱정이 없다고 해서 저는 조금 앞에서 한 시간 정도 거리를 땡겨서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블로그에서 이 코스에 대해서 미리 알아보고 왔는데 어, 다른 분들은 굉장히 수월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초반에 경사가 굉장히 급하네요. 어, 생각했던 것보다 어, 꽤 힘듭니다. 이야, 경치가 너무 좋아요. 사방이 탁 트여 있어서 와, 너무 상쾌합니다. 앞으로 제가 올라야 할 북한산과 도봉산까지 보이네요. 등산을 한 시간쯤 하다 보면 이렇게 통신탑에 도착을 할 수 있는데요. 통신탑에서 두 갈래 길이 나옵니다. 직진으로 가면은 쥐바위를 지나 정상으로 향하게 되고요. 우측에 있는 샛길은 거북바위를 지나 정상까지 이어진다고 합니다. 우측에 있는 거북바위 코스가 거북바위를 지나 정상 쥐바위까지 한꺼번에 자연스럽게 볼 수 있다고 해서 저는 거북바위 코스로 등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북 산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평일이고 이른 아침이라 영업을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은데 주말에는 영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거북바위가 있어요. 거북이 등껍질이고 아마 저쪽이 얼굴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굉장히 거북이 모양과 흡사하네요. 불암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쪽에 불암산 정상석이 보이고요. 주변으로 경치가 시원하게 탁 트여 있습니다. 아, 너무 멋있습니다. 정상석 뒤편으로 넘어오면 이렇게 넓은 공터가 있습니다. 정상석 뒤편으로 로프가 있는데 국기까지 올라갈 수 있나 봐요. 저기는 조금 아찔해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면 나무 계단을 따라가면 수락산에 도착을 할 수 있습니다. 육안으로는 그렇게 멀리 보이진 않는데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락산 옆으로는 도봉산과 북한산이 보입니다.
내려오다 보니까 쥐바위가 있는데요. 왜 이 바위가 쥐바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얼굴이고 이게 쥐 이빨인가? 방금 불암산 정상에서 내려와서 수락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덕릉고개를 거치는 이 코스는 능선길이고 거의 하산하는 코스라서 어, 수월한 편이라고 합니다. 불암산 정상에서 내려오면 바로 이렇게 두 갈래길에 마주합니다. 이 밑에가 상계역 방면으로 하산하는 코스고요. 이쪽이 덕릉고개를 넘어 수락산으로 가는 코스입니다. 저는 수락산으로 계속 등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불암산을 다 내려와서 우측에 도로와 군부대가 있고 전방에 있는 다리가 불암산과 수락산의 기점이에요. 이 다리를 넘어가서부터는 수락산 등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저는 불암산과 수락산이 능선을 타고 이어져 있는 줄 알았는데 불암산을 아예 다 내려와서 수락산을 새로 등산을 해야 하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보다 꽤 힘들 것 같아요.
불암산 공영주차장에서 등산을 시작해서 불암산 정상을 찍고 하산까지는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막 수락산 들머리에서 수락산 정상을 향해 가고 있고요. 두 시간 정도 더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불암산과 수락산 이 종주 코스가 굉장히 수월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게 또 아니더라고요. 만약에 이게 불수사 도복 다섯 개 산행을 다섯 개 산을 이어서 탄다고 생각을 하면 아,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수락산 등산 중에서 처음 보는 전경입니다. 저 멀리 방금 넘어왔던 불암산이 보이네요. 수락산 정상까지는 이제 일 점 오 킬로미터밖에 남지 않았네요. 불암산과 달리 수락산은 어, 크게 뭐 힘들거나 뭐 경사가 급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 불암산을 이미 갔다 왔기도 했고 거리가 길고 완만하게 계속 경사가 급해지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꽤 힘듭니다. 무엇보다 불암산에서 너무 멋진 경치를 보고 왔고 수락산 오르는 동안에 조망이 트이는 곳이 별로 없어서 등산이 살짝 지루합니다. 수락산 등산을 하다 보면 수락산 정상과 도솔봉 갈림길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불수사도북 종주 코스에는 도솔암이, 도솔봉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수락산 정상 일 점 삼이 킬로미터 지점에서 인증을 하고 수락산으로 등산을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불수사도북 종주 코스 중에는 도솔봉을 갈 시간적 여유나 체력적 여유가 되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지금 도솔봉을 잠깐 들렸다가 수락산 정상으로 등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락산 도솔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작은 정상석 하나와 사방으로 수락산의 수려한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도솔봉에서 수락산 정상까지 능선길인데 중간중간에 빠지는 코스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금 헤매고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로프가 있거나 울타리가 있는 방향으로만 등산을 하면은 길을 헤매거나 잃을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 보통 능선길이라 하면은 완만하고 편하기 마련인데 수락산 능선길은 굉장히 험하고 경사가 또 급하고 아 힘듭니다. 아무래도 불암산을 다녀왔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조금 떨어져 있는 상태니까 그렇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압력도 우리는 압력도 이십만 원, 이만 원고 스물일곱 개 들어가요.
이제 전방에 수락산 정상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벌써 사람이 많이 몰려 있네요.
이거 계좌 이체한 거야? 네? 계좌 이체한 거야? 나오고, 그다음에 내가 저 끝에 보이지?
수락산 정상에서 오 분 정도만 내려오면 다섯 갈래 갈림길에 도착을 할 수 있습니다. 기차바위 등산로는 폐쇄가 됐고 불수사 도복 종주 코스를 이어가려면 밑에 나무데크 계단이 아니라 이 팻말 앞에 샛길로 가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등산은 장암역으로 하산을 해서 마칠 예정이기 때문에 장암역 방향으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락산 정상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쫓기듯 그냥 내려왔어요. 안 그래도 정상 부근이 좀 좁은데 뭐 이것저것 파는 사람도 있고 등산객들이 평일임에도 꽤 많아서 어, 사람에 치이는 게 싫어서 뭐 쉬지도 못하고 바로 하산을 시작했네요.
간단하게 오늘 다녀왔던 불암산, 수락산 등산 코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불암산 공영주차장에서 등산을 시작해서 불암산을 찍고 하산한 뒤에 다시 수락산 정상을 오른 다음에 장암역 방면으로 지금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고 시간은 여섯 시간 반 정도 소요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가장 쉬울 줄 알았던 도솔봉에서 수락산 정상까지의 능선 코스가 경사도 급하고 험해서 어, 생각 외로 제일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수락산 정상에서 장암역 방면으로 하산하고 있는 이 코스는 개인적으로 하산하기에는 적합한 길은 아닌 것 같아요. 거의 두 손 두 발을 써야 될 정도로 경사가 급했고 험했기 때문에 좀 위험했거든요. 등산이면 몰라도 하산을 이쪽으로 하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네요. 여기 작은 웅덩이마다 개구리 알이 정말 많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면은 개구리 알이 검정게 쪼그랗게 있는데 어, 정말 많아요. 신기하네요. 방금 석림사 일주문을 지나서 장암역까지는 약 십 분 정도만 더 걸어가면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총 한 일곱 시간 정도 걸렸고요. 이제 불암산, 수락산 두 개의 산만 타는데 아, 다리가 정말 아파요. 불수사 도복 중에 이제 두 개인데 한꺼번에 다 탈 생각을 하니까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앞으로 부분 부분 오르면서 길도 좀 익히고 꾸준히 체력을 좀 더 쌓은 다음에 선선해지는 가을에 불수사 도복 다섯 개 종주 코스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등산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